미래에는 과연 어떤 것이 유망한가? 우리가 찾고 있는 가장 근원적인 물음이죠. 그리고 이 물음에 다음과 같은 질문을 추가하게 되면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이 어디인지에 대한 답이 나오는데요. 유망하지만 또 현재 저평가되어 있는 영역. 이 두 개의 조건에 모두 부합하는 산업으로 저는 주저없이 다음과 같은 단어를 꼽고 싶습니다. 온라인으로의 판로 대체가 어려워 코로나 사태로 가장 큰 피해를 본 산업. 하지만 코로나 사태는 이 단어가 가진 가능성까지 망가뜨리지는 못하는 중단기 악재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올해 그 악재로 입은 피해는 이제 내년부터는 반대로 실적을 돋보이게 만들 기저효과로 작용하겠죠. 그렇게 2020년도 4, 4분기에 접어들었고 이제 이 단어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꺼내볼 시간이 왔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다음과 같은 단어가 있죠. 전기차로의 패러다임 전환에 대한 맥킨지의 생산비 분석은 이 배터리라는 단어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아주 귀중한 틀을 제공하는데 언뜻 보기에 다소 복잡한 것처럼 보이지만 맥킨지의 보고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아주 명확합니다. 내연기관이 모터로 바뀌는 이 패러다임의 전환의 키는 배터리의 가격이 쥐고 있다는 것이죠. 과연 언제 또 누가 주도하여 이 배터리의 가격을 충분한 수준으로 낮출 수 있느냐 하는 부분에 앞으로 5년간의 이 시장을 바라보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설명하는 두 개의 단어, 지난 시간을 통해 정리한 내용이죠. Price parity와 100달러. 전기차가 일반 자동차와 비슷한 수준의 가격 경쟁력을 갖추어 저 같은 일반인들도 전기차를 구매하고 패러다임 전환까지 이어지게 하기 위한 이 배터리의 가격을 업계는 통상적으로 킬로와트 시당 100달러 선으로 잡고 있고, 과거에는 그 도달 시기를 2020년대 후반으로 예측했지만 점점 그 시기가 단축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NEF는 이제 그 시기를 2023년으로 예상하고 있죠. 전기차의 보급이 빨라지며 배터리의 수요 곡선은 더 가파르게 우상향하고 두 곡선의 차이가 커지는 만큼 배터리 업계가 누릴 과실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겠죠. 하지만 이 장밋빛 전망에 물음표를 떠올리게 만드는 몇 가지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단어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배터리 산업의 지형은 디스플레이 산업의 그것과 매우 닮아 있는데 우선 한중일 삼각구도라는 점이 있죠. 거대한 시장을 가진 중국과 기술을 가진 한국과 일본. 하지만 이 배터리 업계에서의 중국은 반도체 시장에서의 중국과는 조금 다릅니다. 초창기부터 이미 압도적으로 크고 또 충분히 개화한 시장을 가지고 이 게임을 시작하는 셈이고, 기술적인 부분도 뒤처졌다기보다는 오히려 그들이 가야 할 방향을 정확히 잡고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배터리 가격에 키를 쥐고 있는 양극재라는 단어는 가야 할 방향을 정확히 잡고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중국의 모습을 설명하기 알맞은 단어죠. 우선 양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면 우리가 아는 자동차의 배터리의 상태를 배터리 팩이라고 하는데 배터리 셀들을 단위로 묶어 모듈화하고 여기에 냉각장치들을 설계해 완성하게 됩니다. 이때 비용의 측면에서 셀 자체가 차지하는 부분이 약 2배 이상이 되고 다시 이 셀들을 이루는 구조 중 양극재의 가격이 가장 비쌉니다. 이런 이유로 양극재가 전기차 보급의 핵심 키를 쥐고 있는 그런 단어로 회자가 되는 것이죠. 이제 이 양극재와 관련한 중국의 배터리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볼 차례인데요. 일본과 한국의 기업들은 이 양극재 생산과 관련해 에너지 밀도, 다시 말해 주행거리를 최대한 뽑아낼 수 있는 조합인 니켈 코발트 망간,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조합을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반면 비야디나 이 CATL과 같은 중국 기업들은 리튬 철 인 조합을 사용하죠. 중국 기업들이 쓰는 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는 상대적으로 낮아서 주행거리가 그다지 길지가 않습니다. 보통 전기차 기업들이 300마일 정도를 기준으로 잡는데 리튬 인산철 배터리로는 이것을 구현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죠. 이런 이유로 혹자는 중국은 가능성이 낮은 싸구려 양극재를 쓰기 때문에 배터리 시장 경쟁에서 큰 의미가 없다, 이런 식으로 평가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평가는 다분히 현재의 관점에서 내려진 섣부른 평가라고 생각합니다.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벌어졌던 과거의 이야기들을 통해 이 배터리 시장의 이야기들을 설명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OLED가 등장하고 OLED 장점을 10분 활용한 이 폴더블 디스플레이가 시장에 등장했지만 여전히 시장에는 여러 기술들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패러다임 전환의 시기가 길어지고 그동안 후발주자들도 충분한 기술 수준을 갖춰나가면서 시장의 과실은 여러 기업들이 나눠 갖는 형세가 만들어진 것이죠. 현재 구현 가능한 최고의 기술 수준과 시장이 필요한 충분한 기술의 수준, 이 격차가 커질수록 이러한 현상은 점점 심해지겠죠. 배터리 시장 역시 장기적으로 이러한 현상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은 시장인데 전체 업계가 혹은 후발주자들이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의 배터리 용량과 내구성을 달성하는 순간 오늘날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이 배터리 시장에서도 되풀이될 가능성이 높죠. 바로 여기에서 배터리 시장에 이 중국이라는 단어를 경계해야 하는 명확한 이유가 나오는데요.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낮게 평가받는 것은 낮은 에너지 밀도 때문이고 이 낮은 에너지 밀도는 계속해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또 단순히 양극재 말고도 배터리 팩을 만드는 모듈의 설계 및 패키징 기술에서도 추가적인 에너지 밀도의 향상이 가능한 부분이죠. 결국 중국이 증명해야 하는 것은 업계 최고의 기술이 아닌 시장이 필요한 충분한 기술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해보면 중국이 이 수준을 넘어서는 것은 시간 문제가 되겠고 그 이후부터 배터리 시장의 싸움은 완벽히 제조업의 영역으로 들어서게 되겠죠. 그 이후부터는 누가 안정적으로 더 많은 수주를 따냈느냐에 따라 매출이 결정되고 R&D 투자 금액이 확보되고 또 새로운 기술을 먼저 개발하게 되는데 이때부터는 압도적으로 중국이 유리한 싸움이 시작됩니다.
폴더블 디스플레이가 나오고 폴더블 디스플레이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하고 있지만 점점 더 많은 스마트폰은 중국 디스플레이 기업의 패널을 사용하고 있는 이 스마트폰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아이러니가 배터리 시장에서도 벌어지게 될지 모를 일이죠. 더 큰 문제는 이 배터리의 경우 중국이 소부장 산업에도 일찌감치 공을 들여놨다는 점인데요. 사실 배터리만큼이나 기술 비중이 높은 다른 반도체 영역들도 미국과 이 미국의 장비 업체들이 없었다면 사실상 견제가 불가능한 채로 중국 기업들에게 넘어갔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 배터리 시장과 관련해서는 일찌감치 중국이 이 소부장 산업에 깃발을 꽂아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5년 혹은 10년 뒤 중국이 시장을 지배하게 되는 방향으로 이 시장 양상이 흘러가더라도 미국이 견제하기가 어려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리튬 인산철이라는 단어에 달려있는데, 리튬 인산철이 단지 중국의 저가형 전기차가 아닌 일반 상용 전기차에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시장에서 증명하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모델 3의 배터리 공급망에 드디어 지난 7월 CATL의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추가하며 리튬 인산철 배터리의 가능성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중국이 지배하게 되는 미래 배터리 시장의 시나리오가 그려지시나요? 당연히 우리는 어떤 수를 써서라도 해당 시나리오로 전개되는 것을 막아야겠지만, 이처럼 중국이란 단어는 이 배터리 시장의 미래를 전망하며 반드시 살펴봐야 할 단어가 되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이야기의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주체들이 있습니다. 이 인산철의 가능성을 증명해준 테슬라, 그리고 기성 자동차 기업들입니다. 2010년대 초반의 배터리 시장 모습입니다. 도요타 프리우스나 닛산 리프 등 초창기 EV 시장을 이끌었던 이 모델의 수주를 차지한 기업들 위로 신흥 강자가 등장합니다. 테슬라의 수주를 발판 삼아 파나소닉은 단숨에 배터리 업계 2위 기업으로 퀀텀 점프를 이뤄냅니다. 그리고 시장에서는 계속해 이 테슬라의 인기가 높아지는 상황에서 파나소닉의 미래는 아주 확고해 보였죠. 하지만 지금 다시 시장 상황이 어떻게 변했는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기업 간의 독점 계약이 끝나고 제2, 제3 공급자들이 테슬라 진영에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 공급자들끼리 치열한 기술 경쟁을 통해 혁신을 이뤄내고 테슬라는 점점 더 싼 가격에 배터리를 공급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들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은 느낌이 드시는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습니다. 디스플레이 산업에서 우리가 이미 경험했던 이야기들이죠. 대표적인 예가 바로 애플과 팀쿡이 보여준 서플라이 체인 관리인데, 디스플레이 산업을 두고 애플은 한중일 3국의 기업으로 이루어진 공급자망을 완성해 싼 값에 안정적으로 디스플레이를 공급받고 결국 해당 시장을 수요자 중심으로 만들어냈죠. 배터리 시장에는 테슬라가 있습니다. 배터리 시장에서 테슬라는 애플보다 더 강력한 서플라이 공급망 관리 전략을 들고 나왔습니다. 애플처럼 복수의 공급자로 구성된 안정된 공급망을 완성해 나가고 거기에 한 발자국 더 나아가 배터리 시장의 공급자가 되는 것이죠. 테슬라는 이번 배터리 데이에서 다시 한번 기성 배터리 업계 수준의 기술력을 확보했고 배터리를 내재화하겠다는 계획에는 변동이 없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물론 시장이 기대했던 놀랄만한 배터리 기술이 있었느냐 하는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남지만 배터리 생산과 관련한 충분한 제반 기술이 확보되었다는 점에 이견이 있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결국 테슬라는 스스로 배터리 시장의 공급자로 이 배터리의 수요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배터리 공급자들은 테슬라에 납품하기 위해 가격 경쟁을 더욱 치열하게 펼쳐야 되겠죠. 그리고 결국 이 테슬라가 바라는 것은 전기차 배터리 시장이 수요자 중심으로 바뀌게 되는 그림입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결국 이 전기차 시장의 핵심 경쟁 요소는 자율주행으로 수렴하겠죠. 테슬라가 그리고 있는 그림이 대략적으로 그려지시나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배터리의 경우는 태생적으로 이 기술 발전 자체가 가격 하락을 전제로 한다는 점에 있는데 전기차 보급이 가속화되어 배터리 시장의 Q의 증대가 시작되는 동안 P가 계속해 감소하는 아이러니가 있는 것이죠. 물론 D램 시장 역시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지만 이 두 시장에는 아주 명백한 차이가 있습니다. D램 시장의 경우 오랜 시간을 거쳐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으로 정립된 과점 구조의 시장이죠. 과점 구조상에서 수요가 불안정해지면 캐파 투자를 자제하고 공급망을 조절하는 이 시장의 공멸을 막기 위한 나름의 자구책들을 강구할 수 있는데요. 반대로 배터리 시장은 과점 구조로 안착하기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선 플레이어들의 숫자가 너무 많고 그 플레이어들 중에 이미 중국 기업들이 포진하고 있다는 것, 마지막으로 소재 산업까지 이미 중국 기업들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이죠. 공급자들의 수가 극도로 많은 시장, 여기에 신규 업체들의 진입이 계속해 이어지고 있고 앞서 이야기 나눈 이 테슬라와 독일 3사를 비롯한 기성 완성차 업체들도 협력과 파트너십을 넘어 최종적으로는 배터리 내재화에 뛰어들 것으로 예상합니다. 따라서 앞서 나눈 것처럼 당분간은 이들 간의 생존을 건 주도권 싸움이 펼쳐질 것이고 메모리 시장처럼 안정적인 과점 구조로 정착되기 전까지 치킨 게임과 같은 악재들이 연이어 발생할 가능성도 배제해선 안 되겠죠. 앞으로 무조건적인 장밋빛 전망을 내놓기는 어려운 시장이라는 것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중국과 테슬라, 그리고 기성 자동차 기업들. 세계 1위라는 타이틀에 한껏 고무되어 있는 오늘, 앞으로 10년이 달린 배터리 시장의 싸움에 과거 IT 시장에서 벌어졌던 일들이 또다시 되풀이되지 않기 위해 지금 우리는 얼마나 준비되어 있을까요? 배터리 산업에 선제적으로 투자해 오랜 시간을 묵묵히 버텨낸 우리 기업들이 소정의 성과를 달성하고 있는 최근의 모습들을 보며 매우 기분이 좋은 분들 많이 계시죠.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또 한편으로는 기업들 간의 분쟁이 지속되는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웠던 한 해였습니다. 국내 기업들 간 문제가 최대한 빨리 정리되고 우리 앞에 놓인 진짜 적들에 맞설 준비를 하나씩 해나가야겠는데요.
우선은 기성 자동차 기업들이 배터리 사업에 본격적으로 발을 담그기 전 배터리 영역에 침범하지 않으면서도 장기적으로 물량을 수주해줄 완성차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을 강화해 나가야겠죠. 보다 중요한 것은 기술 우위를 확고히 지킬 수 있느냐 하는 점인데, 아주 냉정하게 평가해보면 우리 기업들이 대체 불가능할 만큼 이 기술적 우위를 가지고 있다고는 보기가 어려운 상황이고, 현재의 기술 격차를 유지해 나가는 것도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모두가 테슬라에게 기대했던 혁신적인 배터리 기술은 사실 우리나라 기업들을 비롯한 기성 배터리 진영에서 내놓아야 하는 상황인데요. 전고체 배터리 개발을 비롯한 현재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소식들 우선은 기다려 봐야겠죠. 2020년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작은 안도감이 앞으로 계속해 이어지길 바라며 국내 배터리 기업들의 신기술 개발 소식들도 Gadget Seoul에서 놓치지 않고 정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밤 보내십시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